아이고, 의사님 반갑습니다.
법원에서 재판을 하면서 산재 사건 재판을 많이 해보고 그랬어요. 그때부터 문제의식을
됐나요? 됐나요? 네.
우리말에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산업안전 문제는 무슨 정파 간에 뭐 대립될 문제가 아니라 모든 정파가 다 힘을 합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사업주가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적에는 사업주도 처벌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처벌을 대폭 강화하는 거지 어떻게
아니 강화하는 거는 예.
위원장님, 이번에 산업안전보건법.
그리고 나는 옛날 환노위 활동할 때부터 산업재해를 이대로 두면 안 되고 하여튼 지금의 방식은 되지 않는다. 훨씬 더 민사든 형사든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
징벌적 손해배상 하는 것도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취지를 동의하십니까?
저는 예전부터 찬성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사망사고로 인한 손해배상액이 3억이다. 그런데 재해 방지에 필요한 시설을 하는데 5억이 든다. 그러면 하지 않습니다. 발의된 것이 있으니까 그걸 중심으로 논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정기국회에서 어쨌든 조금 처리에 좀 전향적인 그런.
이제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원래 정기국회는 좀 공부를 좀 해가 오세요. 좀 공부를 좀 해가 오세요. 예산 관련 법안이 아니면 처리를 못하게 돼 있어. 그것도 지금 다 깨져 있어. 깨져 있고. 되면 뭐 이번 회기에 처리하냐고 자꾸 하는데 이 지금 몇 년째 미뤄왔던 거예요. 하여튼 이걸 이번 정기국회 통과시킨다 만다고 답변할 수는 없어요. 우리 국민의힘이 약자와의 동행을 천명한 만큼 더 이상 이런 안타까운 사고, 죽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합리적인 대안을 내고 그것이 바로 입법화될 수 있도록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위원장님.
지난해 택배산업법, 생활물류법이 발의됐었는데 아시다시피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서 반대를 하셔서 이 법이 통과되질 않았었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너무나 속상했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이후에 그 절차들이 지지부진하든지 지연되면 저희들에게 다시 항의해 주십시오. 늦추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현재 택배 노동자 과로사 교통위 소속 위원, 여야 의원 전원에게 생물법에 대한 찬반 의견을 질의서를 보냈고, 국민의힘 의원 10명에게도 똑같은 질의를 했고요. 그리고 9분은 실질적으로 답변을 회피하거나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그 한 명 찬성하신 송석준 의원님도 화물업계 의견 조정을 전제로 찬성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반대 의견을 표명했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 이런 입장을 좀 밝혔습니다.